바디매오의 치유에 대한 말씀입니다. 간단한 이 사건이 이 마가복음의 위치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사건의 발생 시점과 그리고 이 사건이 기록된 위치는 이 사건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 이 공관복음 모두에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시던 예수님과 그 일행들이 여리고에 도착하게 됩니다. 당시는 유월절을 앞둔 순례 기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리고를 통하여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이제 전 유대와 그리고 이방 땅에게까지 알려졌기에 오늘 본문의 허다한 무리와 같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성에 들어서자 사람들은 환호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소리를 들었던 맹인이요 거지였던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가 소리쳐 예수님을 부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아주 간단하고 또 어쩌면 그저 당연스럽게 진행되어지는 것 같지만 여기에는 너무 중요한 몇 가지 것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먼저 마가는 이 바디매오를 아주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치유함을 입고 온전함을 입었지만 그 모든 사람들을 자세히 소개한 것은 아닙니다. 더욱이 그 이름이 또 아버지의 이름까지 알려진 치유받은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바디매오는 그의 아버지와 또 그의 장애와 또 그가 하는 그 신분까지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가가 이처럼 바디매오를 자세히 소개하는 그 이유는 이 사건 가장 마지막에 그 이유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52절에 바디매오는 눈을 뜬 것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를 따르는 제자가 됩니다. 우리가 앞 사건을 다시 한번 상기해 보면 바로 앞에 예수님은 세 번째 수난 예고를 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수난 예고가 있은 후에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의 영광의 자리에 앉게 될 때 우리도 좌우편에 앉게 해달라 요청합니다.
그러자 이 다른 10명의 제자들은 서로 누가 더 공을 세웠느냐 하는 문제로 다툼을 벌이게 됩니다. 예수님의 12 제자, 그러나 정작 그들은 예수님이 수난당할 것에 대하여 알지도 또 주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깨닫지도 못한 채 예수님을 그저 따르고 있었습니다. 또 그 앞에 있는 사건은 재물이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재물이 많은 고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떠나가 버렸습니다. 하지만 바디매오는 오히려 예수님께서 이제 그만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에도 불구하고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됩니다. 즉, 이 바디매오의 사건은 참 제자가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맹인이었던 바디매오가 눈을 뜬 사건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는데 마태는 조금 다른 뉘앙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에는 맹인이 한 사람이 아니라 두 사람이었던 것으로 기록합니다. 예수님이 여리고에 등장하자 두 사람의 맹인이 예수님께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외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마가에서는 한 사람, 오직 바디매오만을 기록한 것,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즉 두 사람 모두 눈을 떴으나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은 오직 바디매오 한 사람뿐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하나님의 은혜를 입습니다. 그러나 정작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자녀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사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은혜, 아니 가장 핵심적인 구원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그 제자로 살려고 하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하면 많이 그렇지 않아요. 그저 은혜 누리는 자리에 있기를 원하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서 자신을 드리고 희생하며 살려고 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의 제자로 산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 그것은 비록 고난의 시간, 고난의 자리일지는 모르지만 그것이 최후의 승리의 자리요 영광의 자리라는 사실입니다.
바디매오는 소망 없는 삶을 살던 아주 극빈자였습니다. 거지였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시각장애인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의 이름이 디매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디매오라는 말은 혼돈, 불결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디매오 앞에 바는 아들을 뜻합니다. 바라는 이름을 붙인 이 바디매오는 혼돈의 자식, 불결한 자식이라는 저주스러운 이름을 가졌습니다. 이처럼 그는 태어날 때부터 시각장애를 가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즉 그의 삶이 불결하고 소망 없는 그런 삶이었던 것입니다. 구걸을 해야만, 즉 스스로는 살 수 없고 남의 도움을 받아야만 살 수 있는 불행하고 소망 없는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바디매오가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참 생명을 얻게 됩니다. 눈을 뜬 것만이 아니라 바디매오는 진정 이 세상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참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그 생명의 빛으로 인도하는 빛의 사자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기적 사건을, 기적적인 일들을 자주 보고 듣다 보니까 우리는 이런 것을 어쩌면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지만, 그러나 소경이 눈을 뜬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많은 장애인들이 실제로 자신들의 장애를 오히려 복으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통로로 이야기하고 또 그것이 은혜라라고 고백하지만, 정작 그들이 기도하는 제목을 들어보면 하나님, 내 눈을 뜨게 해달라고, 내 귀를 열어달라고, 하나님 내 입을 열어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이미 두 팔이 잘려서 팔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포기할 수 없는 기도가 주님, 내 팔이 다시 나를 주장하는 팔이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즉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만나 눈을 떴습니다. 즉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뀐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만나면 그 문제가 해결됩니다. 수가성에 살던 여인, 많은 남편을 두었지만 그러나 정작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던 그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그 문제를 해결받은 것처럼 예수를 만나면 불행이 행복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를 만나면 그의 삶이 새로워집니다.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거예요.
바디매오는 그저 남의 도움을 받아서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었는데 이제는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오히려 다른 사람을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만난다는 것은 이런 것이에요. 진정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생명을 얻었다면 이제 우리는 그 생명을 나누어 주는 삶을 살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내 눈을 뜬 것만으로 그것으로 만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내가 고침받지 못한 그 질병이 치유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둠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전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참 복음인 예수 그리스도를 듣지 못하고 세상의 헛된 소리에 그 귀가 막혀버린 그들에게 참 소리요 참 복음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하는 것이에요. 소망 없이 살아가던 그들에게 이제는 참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 받은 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지만 여전히 세상이 나를 규정하는 돈도 힘도 가진 것도 없는 내가 무엇을 한다고 하는 생각에 스스로 자신을 가두어 버리거나 아니면 스스로 여전히 세상의 욕망을 쫓아서 살아가면 우리는 그 생명을 누리지 못해요. 진정 그 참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삶에서 경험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디매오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눈을 뜨고 그리고 이제 그는 세상에 빛을 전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는 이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기 시작해요. 아니, 그 일하심을 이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고 내가 은혜를 누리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빛을 보았다면, 생명을 보았다면, 생명을 만났다면 새로워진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 바디매오가 이처럼 빛의 사자가 될 수 있었던 아주 구체적인 두 가지 이유가 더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바디매오는 그저 그가 평소에 구걸하던 그 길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즉 바디매오는 눈을 뜨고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었어요.
바디매오는 자신이 있던 그 길가에 예수님이 이 길을 지나갈 것이다 그리 생각하며 기대하고 상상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그가 계신 그곳을 지나가셨던 것이에요. 또한 예수님은 얼마든지 바디매오의 그 요청을 무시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바디매오가 소리치자 오히려 그를 나무라며 제재하였습니다. 즉, 바디매오, 너에게는 더 이상 가망 없어. 너 그렇게 소리친다고 너 특별한 거 아니야. 그리고 너는 예수님과 어울리지 않아. 너는 하나님의 나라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야. 이처럼 사람들은 오히려 바디매오를 제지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바디매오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의 눈을 뜨게 하시고 그리고 그를 주님의 제자로 삼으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오직 은혜입니다. 바디매오를 부르시고 그리고 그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물으시고 그를 고치시고 그를 제자 삼은 것, 그것은 바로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깨닫지 못할 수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또 그 하나님을 따르며 섬기는 것, 또 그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가 작은 것이라도 우리의 삶에 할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오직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어떤 기준이라도 정해서 자, 이 기준에 미달하는 사람은 모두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없어, 이제 나와 상관없어 라고 말한다면 과연 우리 가운데 그 하나님의 기준을 충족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었던 그 사랑만큼 나를 사랑하는 사람만 천국에 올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한다면 어쩌면 우리 모두 자격 미달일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도저히 그 하나님의 기준을 충족할 수도 그 하나님의 사랑에 어울리지도 않는 우리들을 용납하시고 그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 삼으시고 그 나라 이뤄가는 일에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에게 어떤 인정과 어떤 칭찬과 어떤 대가가 필요할까요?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주를 위해서 내 생명을 다 드려도 결코 아깝지 않을 것입니다. 그 은혜를 받았고 그리고 그 은혜를 누리고 있고 앞으로도 여전히 하나님은 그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바디매오의 믿음입니다.
바디매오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지나간다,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 라고 이야기하자 소리 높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를 다윗의 자손이라 부르는 것, 그것은 예수가 곧 메시아라는 구원자라는 믿음 없이는 불가능한 것이었어요. 왜냐하면 당시 유대 땅을 다스리는 것은 헤롯 왕이었습니다. 로마의 황제였습니다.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은 바로 그들의 자리를 대신하는 것이었어요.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믿음 없이는 불가능한 것이었어요. 또한 사람들이 그런 바디매오를 제지합니다. 너는 예수님에게 어울리지 않아. 너 같은 사람은 여기 낄 자리가 아니야. 저리 가. 이렇게 사람들이 제지할 때도 바디매오는 포기하지 않고 더 소리 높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좀 보시옵소서 하며 소리칩니다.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한 것이지. 또한 예수님께서 내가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을 때 바디매오는 망설이지 않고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라고 요청합니다. 이런 요청 역시 믿음 없이는 불가능한 것이지요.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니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내가 너희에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하면 우리는 보통 어떻게 말합니까? 하나님, 안 해도 괜찮은데 할 수 있으면 이거 한번 해주세요. 어쩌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고요. 우리 이 정도 기도하잖아요. 이건 믿음의 기도가 아니에요. 그냥 할 테면 해봐라. 안 돼도 나 괜찮아. 포기하지 않을 거야. 이건 믿음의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해주세요. 하나님 이거 하세요. 내 삶 가운데 이거 이루어주세요. 이것이 믿음의 기도입니다. 사람들이 제지합니다. 안 될 거라는 음성이 내 안에 찾아옵니다. 그거 안 돼. 의사도 안 된다고 이야기했는데, 박사도 안 된다고 이야기했는데 그거 안 돼. 될성 싶어? 불가능해. 이처럼 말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가진다면 우리는 그 주님 앞에 그 주님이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걱정과 염려, 두려움과 불안, 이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 하시옵소서. 주님 나를 고쳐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행하게 하옵소서 간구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바디매오는 주님이 너를 부르신다라고 이야기하자 그가 가진 마지막 최후의 보루요, 그리고 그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유일한 겉옷을 벗어버리고 그리고 주님께 뛰쳐나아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바디매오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벗어버리고 그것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을 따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이 바디매오로 눈을 뜨게 했고, 이 믿음이 바디매오로 새로운 삶을 시작했으며, 이 믿음이 바디매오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길 원하셔요. 복 주시길 원하셔요. 주님의 은혜는 결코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시는 은혜입니다. 문제는 내가 믿음으로 구하느냐, 내가 믿음으로 주님의 그 말씀 앞에 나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를 따르느냐 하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느냐라고 하는 것이, 그 믿음으로 행할 때 불가능이 가능케 되어지는 것이, 우리의 불행한 인생이 행복한 인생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행할 때 이제는 소망 없는 남의 도움을 빌어야만 살 수 있는 나의 인생이 이제는 다른 이를 생명으로 이끄는 그 누구보다도 소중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그 믿음으로 그 은혜의 삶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